예, 한실 동안 모시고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서울교구 창립 백십오 주년 기념일입니다. 서울교구는 포덕 오십일 년 천구백십 년 사월 이십일일 창립된 천도교에서 가장 오래된 교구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오늘, 오늘을 기뻐하고 또 서울교구 백십오 년의 역사를 만들어 오신 선열 동덕님들의 정성과 노고에 깊이 감사드리면서 오늘 설교에 임하고자 합니다. 수운대신사, 수운대신사님의 불영기연편에 나의 나된 것을 생각하면 부모가 이에 계시고 뒤에 뒤될 것을 생각하면 자손이 저기 있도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천도교 서울교구 교인으로서의 우리는 백십오 년 전 서울교구를 창립하신 어른들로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정성과 공경을 다하여 신앙생활을 해오신 선배 동덕님들의 정성과 노고가 있었기 때문이며, 또 앞으로 백 년, 천 년을 이어갈 서울교구의 미래는 오늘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하며 정성을 다하느냐에 달려있다는 것을 생각해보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방금 읽으신 해월신사법설 개벽운수편에 만년의 중, 대일변, 천년의 중일변, 백년의 소일변은 이것이 천운이요, 천년의 대일변, 백년의 중일변, 십년의 소일변은 이것은 이것이 인사이니라 라는 대목이 나옵니다. 이어서 천운, 즉 하늘의 운수는 성사명, 성세 명암의 이치로 무왕불복하고, 인사, 즉 사람의 운수는 흥망기룡의 이치를 따라 무왕불복하며, 인간의 귀천과 고락, 즉 사람이 고귀하게 되거나 천박하게 되는 것, 괴로움에 빠져서 살거나 즐거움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이 천운과 인사가 합동으로 간섭하여 결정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오늘은 그중 천운에 관한 것이 아니라 인사에 관한 내용을 중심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개벽운수, 인사, 개벽운수편에 인사는 십년소일변, 백년중일변, 천년대일변 한다고 하신 말씀을 제 나름대로 헤아려 보았습니다. 우리 속담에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 말이 있고, 보통은 삼십 년을 한 세대라고 말하며 인간의 삶을 일컬어 백 년 인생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사람의 운수가 대일변하는 천년의 시간은 한 사람의 인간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기로 아마도 육신을 가진 인간이 가늠하고 헤아려서 예비하고 예정하고 생각할 수 있는 최대치의 시간이 아마 일천 년이 아닌가 합니다. 천년 이상의 시간은 인간의 지혜나 의지로서는 어떠한 실질적인 영향도 미칠 수 없지만, 사람은 천년 정도의 시간에 대해서는 그 장래를 생각하고 준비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천년 이상의 시간, 시대, 문명의 흐름은 인간의 희망이나 의지가 아니라 천운이라고 하는 더 큰 차원의 기운이 간섭한다면 일천년의 시간은 어느 정도 인간으로서 그 시대상과 세계상에 대한 꿈과 희망을 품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이 시점은 오 년 전 코로나 팬데믹 이후 급속한 변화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우리나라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과 같이 그 전까지는 생각할 수 없었던 상식 밖의 일들이 한꺼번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봉독한 개벽운수는 바로 이러한 시대의 대전환에 대한 말씀을 그 안에 포함하고 있는 법설로서 이 시대에 더욱더 그 중요성이 높아지고 세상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야 할 법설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제 설교는 그 중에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고 무엇을 할 것이에 대한, 할 것인가에 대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날 의학의 발달로 인간의 수명이, 수명이 백 년 전에 비해 크게 늘어났지만 천년을 사는 것은 한 개인이 도달할 수 없는 장구한 시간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서 우리는 천년대일변을 이야기할 수 있으며 또 천년의 시간을 함께 생각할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은 바로 우리가 함께 한다는 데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불영 기연편에서 알 수 있듯이 오늘의 나는 어제의 부모와 내일의 자손들의 한가운데에 서 있는 존재입니다. 이것은 생물학적인 차원에서 그렇다는 것이요, 사회적인 차원이나 마음의 측면에서 보면 우리는 어제의 천도교인들과 내일의 천도교인들 사이에 서 있는, 그리고 우리 서울교구의 관점에서 보면 백십오 년 전부터 어제까지 교구를 지켜오신 분들과 오늘 이후 서울교구를 이끌어갈 내일의 교인, 교인들 사이에 생존하고 있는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 한 사람을 다른 사람, 다른 교인들과 관계없는 존재로 여긴다면 나는 백년 인생을 살아가 환원하여 없어지는 육신에 불과하지만 내가 동덕님들과 함께 살아가는 존재라는 점, 그 사실을 명확하게 깨닫는 순간에 나는 백 년을 넘어 일천 년을 살아가는 큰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주문 수련을 통해 한울림 무심을 깨닫는다는 것은 다름이 아니라 내유신령, 외유기와 각지불이를 깨닫는다는 것인데, 여기서 내유신령이란 내 한 몸이 한울림 조화의 자취로서 내 몸에 한울림의 신령함이 들어있다는 것을 각성하는 것이라면, 외유기화는 내 한 몸이 내 한 사람의 몫이 아니라 어제로부터 내일로 이어지는 한가, 시간의 한가운데, 그리고 나를 둘러싸고 나와 더불어 함께 살아가며 활동하는 동덕님들 한가운데 놓여있는 존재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서울교구 창립 백십오 주년은 내가 어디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새삼스럽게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소중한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나를 내가 있기까지 교구를 이끌어 오시다 환원하여 가신 분들, 그리고 내가 비록 볼 수는 없을지라도 나를 이어 대대손손 서울교구에 자리하게 될 사람들을 위하여 오늘의 나는 무엇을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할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소중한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모든 마음을 모아 서로에게 서울교구 백십오 주년을 축하합니다 라고 서로 인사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겠지만 그에 덧붙여 한두 가지만 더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오늘 교구 창립 백십오 주년의 즈음에서 교구 차원에서 앞으로 백십오 년 후의 서울교구를 생각하며 그때를 그려보는 꿈을 만들어보면 어떨까 합니다. 세상 사람들의 말로는 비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교구만의 일이 아닙니다. 오늘 참석하신 교인 한 사람 한 사람이 백 년 후의 나, 천 년 후의 나에게 나의 꿈을 전달해 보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그것들을 모아 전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또한 교구나 개인 차원의 일만이 아닐 것입니다. 지난 사월 오일 신임 교령님 취임식이 있었습니다만 교단 차원에서도 삼 년 임기에 국한한 계획이 아니라 십 년, 백 년, 천 년의 계획을 세우고 꿈을 꿀 수도 있을 것입니다. 범위를 좁혀보아도 앞으로 삼 년 앞으로 다가온 해월신사 탄신 이백 주년 기념사업도 있지만 삼십오 년 앞으로 다가온 포덕 이백 년의 비전을 마련하는 일도 오늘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일 것입니다. 천년의 역사라는 것이 멀다면 멀지만 가까이 생각하면 별것이 아닙니다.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이 바로 천년 역사의 중심에서 천년 이전을 회고하고 천년 앞을 내다볼 수 있는 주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역사란 사람들이 이루어 놓은 성과의 종합이 아니라 사람들이 무엇을 하고자 하였는지, 무엇을 하고 싶어 하였는지를 의 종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의 서울, 서울교구는 지난 백십오 년 동안 서울교구를 거쳐가신 교인들의 들의 꿈의 종합이요, 오늘의 천도교는 지난 백육십육 년 동안 천도교 역사 속에서 후천 오만 년의 꿈을 함께 꾸어온 분들의 꿈의 결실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생각해 볼 것은 운수라는 말입니다. 오늘 읽은 경전도 개벽 운수이고, 그 밖에 수운대신사님이나 해월신사님은 이 운수라는 말을 매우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 이 시대는 기후위기라든지 인구의 고령화, 일 인 가구의 증가 등으로 말미암아 누가 봐도 시대의 운수가 크게 변화하는 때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천도교인으로서 이러한 시대의 운수를 어떻게 바르게 그리고 한 걸음 앞서서 읽을 수 있을까를 생각해보면, 한편으로는 수도 연성에 매진하는 것이며, 다른 한편으로는 수운대신사께서 주유천하하며 온 천하의 사람들을 만나서 수문수답하였듯이 오늘 우리가 열린 마음으로 세상의 흐름을 살펴보며 내 옆의, 옆에 있는 동덕들과 함께 수문수답하며 그 운수를 함께 의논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교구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나 중앙총부를 이끌어 가시는 분은 그저 눈앞에 보이는 현상만이 아니라 깊은 통찰을 통해 시대 운수의 긴 흐름을 읽고 그것을 교인들에게 그리고 세상 사람들에게 이야기할 수 있을 때 포덕천하의 길은 한 걸음 더 앞당겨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일은 한 사람 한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옆에 있는 동덕들과 함께 할 때 의미도 있고 재미도 있고 또한 성공의 길이 가까워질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것이 오늘을 사는 우리가 천년의 꿈을 꾸며 천년의 생명을 누릴 수 있는 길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이 선열, 선조, 선열 동덕들에게 어떻게 비칠 것인지를 생각하고, 백 년 후, 천 년 후 후배 동덕들에게 어떻게 다가갈 것인지를 생각하며 교구 창립 백십오 주년을 즐거운 마음으로 보내시기를 말씀드리며 설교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